시월 나형 삼십 번, 그러니까 예전 문과 모의고사 삼십 번입니다. 교내 수학 경시대회 A학급 학생 셋, 일단 A학급이 세 명이고요. B학급 세 명, C학급 두 명이 참가 신청을 했는데 그럼 총 여덟 명이죠. 여덟 명인데 같은 줄에 바로 옆에 안, 학급 학생이 앉지 않는다. 옆으로 이웃하지 않는다라는 얘기고, 같은 분단에 바로 앞뒤에도 앉지 않는다. 앞뒤로도 이웃하지 않는다는 얘기고, 그리고 같은 학급 학생을 같은 분단에 배정할 경우 학급 번호가 작을수록 교탁에 가까운 자리, 그러니까 앞자리죠. 앞자리로 자동 배열이라는 얘기지. 일단 이 멘트가 나타내는 건 순열이 아니라 조합이라는 얘기죠. 같은 학급 학생을 같은 분단에 나열할 때는 내가 선택만 하면 학급 번호 순서대로 자동으로 들어간다 라는 얘기예요. 자, 그럼 지금 그림을 한번 살펴보면 뭐 이렇게 그림이 나와 있습니다. 예를 들어 볼게. 만약에 A가 여기 앉았다. A학급 학생이. 그럼 여기는 못 앉는다는 얘기죠. 여기도 못 앉습니다. 그죠? 그 다음에 뭐 여기 앉혔다 라고 하면 얘네는 배열하는 게 아니라 학급 번호가 작은 학생이 뭐 작을수록 이 교탁 쪽 앞쪽으로 자동으로 앉는다는 얘기예요. 자, 그럼 항상 경우의 수에서 여러분들이 기준을 잡아야 될 것 같은데, 지금 저라면 이게 뭐랑 비슷하냐면 어떤 색칠하기랑 비슷한 느낌이에요. 인접한 면이랑 같은 색을 칠할 수 없고, 그러니까 예를 들면 A가 여기 앉으면 여기 여기는 A가 못 앉는다는 얘기죠. 색칠하기 비슷한 관점으로 봅시다. 자, 그러면 A는 세 명이고요. B학급도 세 명인데 C는 두 명이라고 했어요. 어느 학급 학생을 기준으로 잡아도 좋으나 저는 일단 C를 기준으로 하는 게 좋을 것 같아. C를 딱 자리를 배정을 시켜놓고 나머지를 차근차근 경우의 수로 한번 셈을 해볼게. 자, 그럼 케이스가 많을 테니 <laughs> 제가 그림을 좀 여러 개를 준비했는데, 첫 번째는 만약에 이쪽 분단에 여기 C, C가 앉았다라고 해봅시다. 그리고 차근차근 배열을 해볼게. 그럼 여기 이제 C는 다 배열이 됐고요. 여기는 A나 B가 와야 되죠. 그게 이 씨 일이지. 뭐 A가 왔다. 그러면 자동 결정입니다. 이제 C는 다 자리에 앉은 거고 여기는 무조건 뭐가 와야 돼요? B가 와야겠죠. A가 못 오니까. 그럼 여기는 자동으로 A, 여기는 자동으로 A, B, A 이런 순서로 앉아야 되지. 근데 이게 말이 됩니까? 말이 안 되죠. 왜? A가 몇 명이야 그럼? 네 명이 있어야 된다는 얘기예요. 그죠? 첫 번째 케이스는 안 나온다. C가 이렇게 두 칸 떨어져 있을 때는. 자, 그럼 저는 편의상 뭐 일 분단에서 두 칸 떨어져 있을 때는 했는데, 그럼 일 분단에서 이렇게 세 칸, 세 칸 뒤에 있을 때를 볼게. 그럼 같은 방식으로 구할 수 있나 한번 확인을 해 봅시다. 일단 여기 올 수 있는 애, A나 B가 와야 되죠. 이 씨 일.
A가 왔다. 그러면 여기는 자동으로 뭐가 와야 된다고? B. 여기는 자동으로 다시 A, B, A, B. 그러니까 여기 들어가는 애만 선택하면 자동으로 배열되는 거 아니에요? 맞죠? 자동으로 배열되는 겁니다. 이제 여기다 무언가를 더 곱할 거냐를 생각을 하셔야 되는데, 일단 C가 같은 분단에 앉았어. 같은 분단에 앉으면, 같은 분단에 앉으면 어, 학급 번호 순서대로 자동으로 작은 애가 앞으로 앉는다라고 했죠. 배열하는 게 아니라. 그럼 C는 배열할 필요가 없습니다. 제가 자리만 지정하면 자동으로 가서 앉는 거고. 자, 그럼 근데 A는 여기 들어갈 애 한 명은 골라야 되겠죠. 여기는 자동 배열이고 B도 여기 들어갈 애 한 명은 골라야겠지. 자, 몇 가지 경우가 나옵니까? 그럼 열여덟 가지 나오겠죠? 열여덟 가지. 자, 여기까지 문제 없어. 근데 열여덟 가지가 끝이 아니라 이 그림 상태가 색칠하기랑 비슷하게 대칭적인 상황인데 C가 이렇게 두 자리에 앉든 이렇게 앉든 똑같이 앉겠어요? 그럼 이 케이스를 또 세는 것보다는 그냥 좌우 대칭인 상황은 곱하기 이 하시는 게 제일 편하겠지. 맞죠? 몇 가지 나옵니까 그럼? 이게 지금 열여덟이고 이 곱하면 서른여섯 가지 나오겠지. 두 번째 케이스에서. 자, 됐습니까? 이게 한 분단에 C가 앉는 경우 다예요. 아, 아, 다는 아니죠. 또 있긴 있나? 아, 뭐 이것도 해볼까요? 이렇게 앉았다. 그러면 여기 앉을 수 있는 애는 A나 B 둘 중에 하나야. 안 쳤어. 그럼 여기 무조건 B가 되겠고 A가 되겠고 B가 되겠고 A가 되겠고 A가 되니까 얘도 첫 번째랑 마찬가지로 나올 수가 없죠. A가 네 명이 나와야 되니까. 자, 그러면 이 경우는 할 필요가 없을 것 같다 라는 거고. 자, 그럼 씨씨가 여기 앉는 경우, 여기 앉는 경우, 여기 앉는 경우 다 해결했습니다. 오른쪽에서도 마찬가지겠죠. 이제는 다른 분단에 앉는 경우를 한번 해볼게. 다른 분단에. 그럼 첫째 줄에 C가 앉았다. 두 번째 줄은 여기, 여기, 여기 앉을 수 있겠지. 예, 맞아. 그럼 여기 앉는 경우부터 한번 해볼게요. 자, 여기 앉는 경우부터 하면 일단 여기 들어갈 A나 B를 선택을 해야 돼. 그치? 음. 자, 그럼 여기 들어가는 애는 뭐예요? A입니까? B입니까? 또 선택을 해야 되나? 아, 여기서 좀 주의하실 점이 있습니다. 여기는 만약에 A가 오잖아? 그럼 여기는 B가 와야 되고 A가 와야 되고 B가 와야 되고 A가 와야 되니까 A가 몇 명이야? 네 명이죠. 말이 안 됩니다. 말이 안 되고 여기는 그럼 무조건 뭐가 와야 될까요? 무조건 B가 와야 되죠. 자동 결정이에요. B가 오면 되나 봅시다. 되죠. B 세 명, A 세 명.
이해돼? 그럼 여기 들어가는 애랑 무조건 반대인 애가 여기 돼야 돼. 색칠하기로 따지면 무조건 다른 색깔이 색칠해줘야 된다는 얘기예요. 자, 그리고 주의하실 점, 얘는 C가 다른 분단에 앉았지 지금. 다른 분단에 앉았기 때문에 여기 들어가래 여기 들어가래 선택을 해야 되죠. 뭐 이팩 이라고 하셔도 되고 뭐 이라고 하셔도 되고, 아, 맞죠? 그 다음에 어, 여기 혼자 앉을 A만 정하면 여기는 자동으로 결정이지. 그 다음에 여기 들어갈 두 명만 골라주면 여기는 자동 배열이고 여, 여기도 나머지도 자동으로 배열이 되겠지. 예, 맞습니까? 자, 일단 이게 서른여섯 가지가 나오는데 서른여섯 가지가 끝일까요? 아니겠지? 왜 아닐까? 자, 씨씨가 이렇게 있든 어차피 대칭인 그림이잖아. 이렇게 있든 똑같죠? 그지? 그 다음에 저도 지금 시간 관계상 하진 않겠지만 이렇게 있든 이렇게 있든 똑같을 겁니다. 그죠? 총 몇 가지가 나옵니까 그럼? 네 가지 나오겠죠? 네 가지. 그럼 다시 또 사를 곱해야 될 것 같아. 자, 그럼 백사십사 개 나오지 이게. 많이 나오네. 이렇게. 아니 선생님 씨씨가 이렇게 있으면 안 됩니까? 이렇게 있으면 위에 한 줄 아래 한 줄 남으니까 이 그림이랑은 조금 다른 걸로 간주를 해야 될 것 같아. 에, 그지 않습니까? 자, 그 다음에 이제 에, 또 다른 거. C가 여기 있고 다른 C가 여기 있다. 그럼 또 여기는 이 시리죠. 둘 중에 하나 안 쳐. A. 안 쳤다. 그럼 B, A, B, A, B. 자, 이거 됩니까? 음, 되죠. 음, A 셋, B 셋이니까 됩니다. 그러면 얘도 C를 이쪽에 줄 세워야 되니까 이 팩토리얼이고요. 그 다음에 여기 올라, 여기 앉을 A 하나 골라야 되고, 아, 여기 앉을 B 하나 골라야 되고, A 두 명 골라야 되고, 뭐 어떻게 해도 상관없겠죠. 똑같습니다. 방식은. 자, 근데 이 그림이 몇 개 있을까 그럼? 어, 이렇게도 있지만 이렇게도 있겠죠. 맞습니까? 지금 이렇게 내려오면 위에 두 개가 비는 거니까 그거는 조금 다르게 제가 셈이 될 수도 있으니 따로 한번 고려를 해보도록 하고, 이렇게 이렇게 있습니다. 그럼 두 개죠, 두 개. 아이고 복잡해라. 팔, 구, 칠십이 나오네 여기서. 자, 그 다음에 그럼 지금 얘가 C, C 이렇게 앉았을 때였고 이번에는 C가 이렇게 앉을 수도 있죠. 그럼 여기 들어가려는 또 둘 중에 하나 골라야 될 거예요. 만약에 나는 A를 골랐다. 그럼 여기는 자동으로 B고 A고 B고 A고 A니까 A 네 명이니까 말이 안 되죠. 이 경우는 안 됩니다. 그럼 씨씨가 이렇게 있어도 안 된다라는 거 마찬가지겠지. 이 케이스도 안 나오네요.
자, 맞습니까? 이제 뭐 케이스가 많, 많이 남지는 않은 것 같아. C가 두 번째 줄로 옮겨가서 이렇게 앉았다. 이렇게 앉았다라고 하면 또 여기 들어갈 애를 A를 골라야 되죠. A, B 둘 중에. 그럼 A, B, A. 자, 그 다음에 B가 둘이 와야 되니까 지금 B 학생이 두 명 남았잖아요. 두 명 남았으면 여기는 자동 B, B가 와야 되지. 그치? B, B가 이렇게 올 수도 없고 이렇게 올 수도 없습니다. 여기는 선택하는 게 아니라 그냥 자동 배열이에요. 자동 배열. 이렇게 되겠지. 맞아? 어, 그럼 얘도 마찬가지. 둘 중에 하나 골라야 되고 그 전에 C를 배열했어야 되고 나머지는 자동 결정인데 어, 삼 씨 일, 삼, 여기 들어갈 B 하나 고르고 여기 들어갈 C, A 두 개 고르고. <laughs> 아이고 복잡해. 자, 근데 이 모양이 몇 개 있을까? 이렇게도 있고 이렇게도 있고 또 두 개 있겠죠? 자, 얘도 칠십이 개 나오겠네요. 자, 일단 맞습니까? 아, 칠십이 개가 나왔고, 그럼 제가 지금 아까 안 했던 게 빼먹은 게 뭐가 있을까요? 아, 이 케이스 안 나오는 케이스니까 제가 제낄게. 이거 안 했죠? 이것도. 요거 한 칸 내린 거. 자, 그럼 얘도 되나 봅시다. 여기 A, B 둘 중에 하나 선택한다. 그럼 여기는 자동으로 B가 와야 되고 여기까지는 자동으로 A가 와야 되고 B가 와야 되고 A가 와야 되고 B가 와야 되고 얘도 자동 결정이죠. 자동 결정입니다. 그러면 여기다 또 C 줄 세우는 거 이 팩토리얼 곱하시고 A 두 개 선택하시고 B 하나 선택하시고 이 그림도 있지만 이 그림도 있으니까 또 곱하기 이 하셔야겠지. 자, 얘도 칠십이 개 나오죠, 그럼. 자, 이게 이백십육이고요. 네, 다 구한 것 같습니다. 얘랑 더하면 삼백육십이고 삼십육 더하면 삼백구십육 나오지. 아, 네, 굉장히 복잡하지만 어, 제가 지금 설명이 길었는데 여러분들 C를 기준으로 직접 한번 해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A, B가 자동으로 배열되는 경우랑 모순되는 경우가 생기는 경우랑 좀 굉장히 어려운 문제 삼십 번이죠. 네.